십자가, 그가 날 향해 오신 길, 또한 내가 그를 향해 걸어갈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최근에 이제 고난주간을 보내고 우리가 부활주일을 기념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도 저는 그 연장선상에서 십자가 고난의 길, 부활의 영광이라는 관점에서 오늘 본문이 읽히고 묵상되더라고요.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사도 베드로는 어떻게 교회된 성도의 삶과 연결짓고 있는가, 그걸 좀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2장 21절의 전반부를 보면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지요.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셨다. 그 부르심의 목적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베드로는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그 성도의 영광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 그 영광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이야기했다면, 그것이 교리편이라면, 이제 베드로전서의 실천편에서 드디어 베드로는 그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밝혀주고 있는 것이죠. 그 목적을 따라서 살 때에 그 삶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를 위하여 너희를 부르셨다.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그러면 힌트는 그 앞에 있는 거죠. 그 앞에 베드로가 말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와 같은 삶으로 너희를 부르셨다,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가까이는 20절, 바로 그 앞절, 전체는 그 실천편의 2장 11절부터 이제 그 내용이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2장 20절 말씀, 그 앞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19절도 같이 읽습니다. 그 밑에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바로 이 부분이네요. 이것을 위하여 너희를 부르셨으니에, 이것은 뭐냐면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을 때에 너희가 그 고난을 참으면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거예요. 또 19절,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그게 곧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 이야기를 베드로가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진정이 악한 세상에서 보고 싶은 게 그럼 이거란 말이에요? 성도가 애꿎게 고난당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고난으로 부르신 거예요? 아니면 저와 여러분들이 부당하게 억울하게 고난당하여 슬퍼하고 아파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 싶다 그 말을 하는 것입니까? 그거 아니죠. 하나님은 성도가 <laughs> 고난당하는 걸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럼 왜 그렇게 말했냐는 거죠. 여러분, 실천편 베드로전서 2장 11절부터 시작하는 이 실천편을 가만히 보면은 베드로는 한결같이 동일한 말을 하고 있어요. 11절 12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는 똑같이 무슨 얘기를 해요? 성도의 삶 속에 있어야 할 선한 일, 그 선한 일, 그걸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게 19절 20절이에요. 이를 위하여 너에게 부르심을 받았나니, 이것은 뭐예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그 고난의 아픔, 슬픔을 견디는 그 선한 일, 그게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거다. 하나님이 보고 싶은 건 그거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성도의 그 선한 일, 열심히 사는데 고난이 주어지고, 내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애꿎게 고난을 받고 슬퍼하고 억울하게 고난을 받고 그렇게 아파하는 것을 하나님이 왜 보기를 원하실까요? 성도가 그렇게 악한 세상 가운데 선하게 살면서 고난을 받는 그 삶이 세상 가운데에 빛과 소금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게 11절 12절이잖아요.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누가 이 세상의 악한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베드로는 갑자기 부르심의 목적을 얘기한 게 아니라 실천편이 시작하는 2장 11절부터 이제 우리의 삶 속에 새롭게 시작된 그 구원의 삶이 무엇인지를 한결같이 말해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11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25절까지 성도의 삶 속에 펼쳐진 그 선한 삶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어요. 베드로는 가장 먼저 뭘 말해요? 너희에게는 너희가 거룩한 성도라고 부름받았지만 너희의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싸움이 있다. 여전히 그 싸움이 있다. 그게 뭐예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는 삶이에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우리가 이 싸움을 포기하면 세상을 향한 영향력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싸움부터 하는 거예요. 나의 삶을 돌아보며 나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싸움, 이 싸움을 시작하면 그 다음에 비로소 이방인들 가운데 너의 그 선한 삶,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선한 삶을 펼칠 수가 있다. 그러면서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인간이 만들어낸 모든 제도, 그거에 순종하라 말했잖아요. 가장 위로는 국가로부터 가장 낮은 가정에 이르기까지 인간들이 만들어낸 그 모든 제도를 누구를 위하여 순종하라? 인간을 위하여? 왕을 위하여? 아니요. 주를 위하여 순종하라. 그것이 삶의 원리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지난주 이렇게 말했죠. 구원에는 참 자유가 주어지나 그 자유는 마음대로 사는 자유가 아니라 그 자유에는 무엇과 무엇이 있다? 목적과 방향이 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종으로 살 때에 하나님의 더 큰 능력 아래 살아갈 수 있다. 이게 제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거예요. 자유자인가 종인가. 그리고 오늘 베드로는 말하죠. 성도의 삶에는 잘못하지 않아도 받아야 할 부당한 고난, 선을 행함으로 오히려 받게 되는 억울한 고난, 애꿎은 고난의 삶이 있다. 여러분 가만히 1번부터 5번을 한번 보세요. 이런 생각 안 듭니까? 생각보다 성도로 살아가는 것이 야, 참 쉽지 않구나. 그냥 구원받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예수를 전하면서 아, 좀 예수 좀 믿어. 아, 좀 교회 나와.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야기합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전도하세요? 여러분 형제에게, 여러분 자매에게 예수 좀 믿어. 그렇게 어렵게 살면서 교회 좀 나와 봐. 그러면 이렇게 얘기 안 합니까? 고통 가운데 있어도 예수 안에 위로가 있어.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지금은 슬프고 지금은 그 고난의 이유를 알지 못하지만 예수를 믿고 예수를 힘입어 기도하면 그 고난의 의미를 하나님이 알려주셔. 피할 길을 주셔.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너의 그 어려운 삶을 전화위복하여 하나님이 너를 높이 들어 사용하셔. 그러니까 교회 나와 예수 믿어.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솔직히. 마치 예수 믿는 것이, 교회 다니는 것이 <laughs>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우리 그렇게 예수를 소개하고 또 우리 역시나 그걸 믿고 우리 교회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어떻게 이야기해요? 다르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여지지 않습니까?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아도 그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좀 다른 것 같은 거예요. 우리는 고난을 피해가는 것이 은혜요. 고난의 한복판이라 해도 쉬이 그 피할 길을 하나님이 주시는 게 은혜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고난의 의미를 해석하게 하시고 그 고난의 의미를 해석하면 내 앞에 피할 길이 열려서 그 고난을 피해가는 삶이 은혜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베드로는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은혜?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게 은혜야. 하나님 때문에 애꿎은 어려움이 너의 인생 가운데 닥치는 게 은혜야. 마치 고난을 받기 위하여, 더군다나 그 고난이라는 것이 부당하고 억울하고 애매한 삶처럼 내게 주어진 것이 마치 신앙의 길인 것처럼 지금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도대체 예수 믿는 복이 뭐예요? 열심히 이렇게 살아도 잘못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도 이런 고난이 애매하게 주어지고 억울한 일이 애매하게 주어지는 게 성도의 삶이라면 도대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게 도대체 뭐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끝까지 읽어야 돼요. 제가 21절의 앞부분만 읽었잖아요. 전체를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21절 전체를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베드로는 하나님이 성도가 이 땅에서 애매하게 고난받는 것을 기뻐하신다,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을 기뻐하신다, 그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로 인하여 구원을 체험한 성도들이 그들 자신의 삶 가운데 주어진 그 십자가를 어떻게 이해하고 그 십자가의 삶으로 나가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목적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제가 뭐 여러분들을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십자가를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이런 경향이 너무 많아요. 예수의 그 십자가 때문에 나의 모든 죄가 씻기워졌다. 나의 죄가 용서함 받았다. 이거 틀립니까? 맞습니까? 이거 맞아요. 예수의 십자가 때문에 내 죄가 씻겨졌지요. 그래서 죄에서 자유한 게 구원이잖아요. 왜 예수의 십자가 때문에 내 죄가 씻겼습니까? 십자가가 내 죄의 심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받아야 할 죽음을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대신 지신 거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보통 이렇게 말하잖아요. 대속의 십자가. 예수님이 내 모든 죄를 대신하여 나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이게 틀리진 않는데 여러분, 십자가를 그렇게만 생각한다면 예수의 십자가가 내 죄를 씻고 그것이 나의 구원이라고 이해한다면 예수의 십자가 죽음으로 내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에 그것이 만약 구원의 전부라면 우리는요, 그 십자가를 다만 기념하고 기억하고 감사하면 그뿐이잖아요. 예수의 십자가가 나의 죄를 씻는 대속의 십자가다. 그게 구원의 전부다. 그럼 우리 죄의 문제 다 해결됐잖아요. 그럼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 어떤 생각이 쉬우냐면, 야, 나의 죄를 씻은 그 십자가를 기뻐하고 기념하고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맞잖아요. 예수의 십자가로 내 죄가 씻겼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등에 지고 사는 게 아니라 목에 걸 수 있는 거죠. 기념품이니까. 내 죄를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래서 우리가 목에 거는 거 아닙니까? 십자가. 너무 기쁘잖아요. 나 자유해 이제. 근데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가 십자가를 대속의 십자가로만 생각하면요, 실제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우리를 짓누르는 그 고난의 의미를 해석할 수 없습니다. 나는 자유한데, 예수가 내 죄를 씻어서 나는 자유한데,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대속의 십자가를 생각한다고 우리의 마음이 자유합니까? 인간은 그럴 수가 없어요. 혼자 사는 게 아니거든요.
함께 더불어 사는데 어떻게 내 마음이 자유해요? 나 때문에는 자유할 수 있겠지만 나를 괴롭게 하는 수많은 인생들 속에, 수많은 문제들 속에 끊임없이 고난은 우리에게 다가오는데요. 고난의 의미를 해석할 수 없다고요. 대속의 십자가만을 생각한다면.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죄인인 나를 위하여 오신 길, 대속하시기 위하여 오신 길이기도 하지만 또한 그 다음은 같이 한번 읽습니다. 구원의 은혜로 거듭난 내가 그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할 길이기도 합니다. 이거예요. 이 표현이 제가 읽고 있는 베드로전서 강해를 준비하기 위해 여러 권의 주석도 보고 책도 보는데 거기에 딱 이 표현을 썼어요. 그 목사님이. 저는 기가 막힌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십자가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오신 그 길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달린 그 십자가의 의미는 그가 나를 위하여 걸은 그 공생애 3년의 의미가 그대로 담겨져 있어요. 그럼 그것으로 십자가가 끝인가? 아니요. 그 예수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의 십자가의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제자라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며 나를 쫓을지니라. 그것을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습니다. 21절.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애매한 억울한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정확하게 예수님이 하신 그 말 아닙니까? 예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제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자기 십자가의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십자가는 동일한 십자가지 다른 십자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베드로는 24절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친히 그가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무엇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죽고 무엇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그래서 구원이요, 나 한 사람의 구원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나의 죄를 씻은 대속의 십자가다 생각하면 그 구원은 나의 구원으로 끝이죠. 내가 그 십자가로 죄 씻음을 받았으니까. 근데 하나님이 보기를 원하시는 건 이영욱 한 영혼의 구원이 아니라 너의 삶 가운데 어떤 길이 열렸다? 십자가의 길이 열렸다. 그 십자가의 길이 왜 열렸을까요? 내가 구원의 완성으로 부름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고난 속에서 끊임없이 나는 여전히 구원받아야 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아는 거죠. 뿐만 아니라 나 하나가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한 걸음 한 걸음 이루어 가면서 누가 또 구원을 받아요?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만나는 영혼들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수많은 만남과 사건을 여전히 이 땅에서 허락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베드로가 말하는 거예요. 아내들아, 믿지 않는 남편을 위하여 하나님께 본이 되라. 사환들아, 믿지 않는 사장들, 믿지 않는 주인을 위하여 하나님의 본이 되라. 네가 로마의 통치 아래 살아가는 로마의 백성이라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쳐야지. 왜 가이사의 것을 도둑질하여 나에게 갖고 나오느냐. 이게 예수님의 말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이라는 경기장 안에 들어가서 이 세상의 룰을 따라서 살 때 비로소 나와 같이 경기하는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야, 쟤는 룰을 잘 지키면서도 어떻게 저렇게 선한 삶을 살까? 이게 궁금한 거지. 룰을 다 깨트리면서 룰을 하나도 지키지 않으면서 내 마음대로 사는 걸 보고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겠냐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구원의 삶은요, 예수님이 내게 찾아오신 삶이 전부가 아니라고요. 그 예수 안에서 우리가 그 구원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에요. 근데 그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죠. 보라, 나의 가르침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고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우리 속에 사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도마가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하면서 고백하잖아요. My Lord, my Savior. 우린 자꾸 예수 그리스도를 my Savior라고만 이해하기를 원한다고요.
My Savior, 나의 구원자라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내 모든 죄가 씻겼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입니다. 근데 도마의 고백은 당신이 나의 구원자일 뿐만 아니라, my Savior일 뿐만 아니라 당신이 나의 주, my Lord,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난이 계속해서 밀려오면 그 고난 앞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 고난의 때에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생각은 무엇일까? 하나님이 내게 바라시는 삶의 한 걸음은 무엇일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우리 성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보여줘야 할 대상은 우리가 아니잖아요. 우린 가족이에요, 가족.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이방인들을 향하여 예수 믿으면 이렇게 용서하고 이렇게 품어주고 이렇게 받아주는 사람이라는 걸 증거해야 되는데 우리끼리 그것 때문에 계속 싸우고 있다면 세상은 그 교회 거들떠도 안 보게 된다고요. 예수 믿으나 안 믿으나 뭐가 달라? 자기네들끼리 저렇게 싸우는데. 그런 의미로 우리가 선을 위하여 애꿎은 고난을 받는 삶은 둘째치고 우리 자신의 마음의 체면과 아픔과 억울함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얼마나 가리며 살아가고 있는가. 제가 지난주 설교 때 예수님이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 제가 그 말씀을 인용했거든요. 이번 주에 한 선교사님의 설교를 이렇게 듣고 있는데 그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리 하나님은 고장난 것을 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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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서 쓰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자, 그 얘기를 이렇게 듣는데 이게 은혜구나. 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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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서 쓰십니다. 그래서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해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네가 내 앞에 올 때까지 내가 고칠 거야. 고칠 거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앞에서 애꿎은 고난, 억울한 고난, 부당한 고난을 받아도 우리 하나님 아신다는 사실이에요. 이 저녁 시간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 한번 돌아볼 때에 우리가 좀 넉넉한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드리는 말씀이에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